얘들아 안녕? 자, 결혼이 한 달도 안 남았어. 남들은 결혼하면 좋은 시절 다 끝난다고들 하는데 나는 결혼을 결심한 순간부터 인생이 자꾸만 좋아지고 있어. 쌓여가는 책임감 덕분에 어른스럽게 생각할 수 있는 힘이 생긴 것 같아. 이런 면에서 결혼은 발전이라고 생각해. 각설하고 오늘은 내가 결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해줄게. 첫 번째, 여자친구가 바람필 거라는 생각이 조금도 들지 않았어. 오해하지 마. 이 사람이 못나서 다른 남자를 못 만난다는 게 아니고 진짜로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뜻이야. 절대로 남자한테 일말의 여지도 주지 않는 사람이고 남사친한테 연락이 와도 딱 필요한 말 외에는 하지 않아. 남자한테 왜 연락이 오는지 얘도 알거든. 여자친구 성격을 아니까 헌팅하러 오는 남자들이 얼마나 무안할까 이런 상상을 하기도 해. 근데 이걸 즐기는 애들은 평생 끊지를 못하더라. 쉽게 말해서 보험이랄까? 남자친구가 없는 상황을 대비해서 자꾸만 보험을 쳐놓는 거지. 근데 이걸 너무 막 공격적으로 욕할 필요는 없어. 내가 진화에 관련된 책을 읽었는데 원래 보험을 들어놓는 게 여자의 본능이래. 야, 이거 절대 커버치는 거 아니야. 책에서 읽은 거라고 했어 분명히. 여자는 상대적으로 약하다 보니까 언제든지 나를 보호해줄 사람을 만들어 놓는다는 거야. 그래서 나는 반대로 생각을 해봤어. 내가 이 사람을 평생 보호해줄 거라는 믿음을 새겨주면 이 사람이 그런 행동을 안 하겠지. 나도 솔로 기간에 연락하던 사람들 다 끊고 핸드폰을 언제든지 보여줘도 될 정도로 깔끔하게 여자 관계를 정리했어. 그리고 결혼하자고 수도 없이 얘기했던 것 같아. 나랑 결혼해줄래? 가 아니라 너는 나랑 결혼을 하게 될 건데 그 날짜는 이때야 라고 말을 해준 거야. 그래서 그런가 내 여자친구도 나한테 믿음을 줬던 것 같아. 아, 이거 자꾸 말하다 보니까 자랑 같네. 아무튼 내가 일주일 동안 출장을 가 있더라도 내 여자친구만큼은 절대 바람피지 않을 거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어. 그래서 나는 여자친구가 술 마시러 간다고 해도 전화 한 번 안 해. 왜냐고? 친구들하고 노는데 방해하기 싫으니까. 그래도 이 사람은 바람 안 필 거 아니까. 좋은 남자를 잡고 싶으면 믿음이라는 아주 큰 가치를 심어주면 돼. 두 번째, 경제관념이 너무나 완벽했어. 이런 여자 만나기가 쉽지 않을 거야. 해외여행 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사고 싶은 것도 많은 평범한 여자인데 적금에 대한 가치관이 뚜렷하다 보니까 돈을 허투루 쓰지 않아. 수입의 70%를 저금해놓고 남은 금액으로 할 일을 하더라. 여행을 갔다 와서 남은 돈으로 적금을 하는 게 아니라 적금이 항상 먼저였다고. 형, 그 정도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나도 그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당연한 얘기가 아니더라고. 여행 좋아하고 친구 좋아하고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너희가 생각하고 있는 기준보다 한참 적은 돈을 가지고 있을 거야. 아, 혹시나 오해할까봐 한마디만 더 하자. 욜로족을 욕하는 게 아니야. 나는 그들의 자유를 굉장히 존중해. 왜냐고? 어차피 내 가족도 아니고 나랑 관련이 없으니까. 다음 세 번째, 술을 자주 먹지 않아서 너무 좋았어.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 사고치는 확률에 비해서 술을 안 마시는 사람의 사고칠 확률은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낮아. 특히나 술 좋아하는 여자 주변에는 남자들이 많기 때문에 결혼까지는 하기 싫더라고. 너희들 혹시 술 좋아하는 여자 주변에 왜 남자가 많은지 알아? 그냥 같이 있으면 재밌잖아요. 같은 단순한 문제가 아니야. 남자는 남자끼리 놀 때가 제일 재밌거든. 근데 왜 굳이 여자랑 노는 걸까? 솔직히 말해서 술 좋아하는 사람은 꼬시기 쉽다는 관념 때문이야. 맨정신에 못하는 행위들이 술 먹고는 빈번하게 일어나잖아. 그치? 그래서 나는 술 좋아하는 여자랑 절대로 결혼하지 않겠다고 다짐을 했었어. 우리 집안에 사건 사고가 없는 이유를 우리 엄마나 이모, 고모들이 술을 안 좋아해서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내 여자친구도 가끔은 진탕 마시기는 하는데 그것도 한 달에 한 번뿐이더라. 심지어 이 친구는 남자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 정도는 귀엽게 넘어가는 편이야. 마지막 네 번째, 의존적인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나 좋아. 연애를 시작하게 되면 남자친구한테 의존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거든. 내 여자친구는 그런 거 하나도 없어. 하나도. 내가 주말에 연락이 없으면 바쁜갑다 하고 자기 할 일 하고 연락도 잘 안 해. 평일에도 마찬가지야. 내가 업무 시간에 특히나 연락을 잘 안 하는데 이런 건 아예 신경도 쓰지 않아. 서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의심조차 들지 않는 거겠지. 너희들도 내 영상 보면서 어떻게 하면 예쁘게 연애할 수 있는지를 많이들 배워가. 나는 너희들에게 단순히 연애 스킬만은 알려주지 않을 거야. 내 가치관을 배워서 언제든지 응용할 수 있길 바랄게. 자, 정리 한번 하고 끝내자. 내가 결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 첫 번째, 바람 필 거라는 생각이 조금도 들지 않았다. 두 번째, 경제관념이 너무나 좋았다. 세 번째, 술을 자주 먹지 않아서 좋았다. 네 번째, 의존적이지 않아서 좋았다. 간다. 안녕.